우리가 이제 지수함수를 할 거예요. 지수함수는 이제 내가 이제 말을 적어놨어요. 어, 이제 한 써주다가 이 정도는 내가 이제 읽어봐도 되는 거니까. A가 일이 아닌 양수일 때 x를 a의 x제곱 이렇게 대응을 시키면 하나씩 대응되잖아. 그지? 이제 예를 들어서 이의 x제곱 일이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은 일 넣으면 이의 각각 값이 다 다르지. 그지? 다른 값이 나와. 일 넣을 때, 이 넣을 때, 삼 넣을 때, 사 넣을 때 다 다른 값이 나와요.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하나씩 딱 정해지지 않냐? 두 개, 일 넣었는데 뭐 이 나오고 삼 나오고 이런 건 아니지 않냐? 그래서 함수로서 정의가 되는 거야. 오케이? 우리 함수는 하나가 하나로 보내질 때 이게 두 개로 보내지면 안, 안 되지? 그지? 어, 함수로 정의해질 수 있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 하나씩 정해진 함수 y는 a의 x제곱. 얘를 지수함수라고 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근데 지수함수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처음부터 끝까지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 건가 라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 오케이? 그리고 그래프를 어떻게 해석할까요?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얘기만 계속 하는 거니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그래프를 그리는 능력인 거예요. 오케이? 그럼 그래프를 어떻게 그려나가는가라는 걸 한번 봐봅시다. 우리가 하나씩 그려볼 거야. 하나씩 대응된다라는 거니까 이 값들 대응해 볼게요. 마이너스 삼을 넣으면 팔분의 일이 되지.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사분의 일이 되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분의 일이 되네요. 영 넣으면 일이고, 일 넣으면 이고, 이 넣으면 삼이고, 어 잠깐만, 사고, 삼 넣으면 팔이에요. 그래요? 그러면 이것들을 좌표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라는 건데, 좌표를 표현해 봤더니 일 넣었을 때 영, 아, 영 넣었을 때 일, 일 넣었을 때 이, 이 넣었을 때 사, 삼 넣었을 때 팔이고, 이분의 일이고, 사분의 일이고, 팔분의 일이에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예술이었다. 그렇지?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야. 이 그래프가 뭐냐면 y는 이의 x제곱. Y는 정신 차려. 정신 차렸어? 거짓말 치지 마. 확실히 찾았어? 또 안 졸 거야? 졸면 죽방? 죽방? 약속해. 그래야 안 졸지. 약속? 오케이, 오케이. 준비돼 있어요, 내 죽방. 봅시다. 아, 봐보자. 그러면 이제 그 밑에 한번 봐볼까? 이분의 일 제곱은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거예요. Y는 이분의 일 제곱은 얘 어떻게 그려지는 거예요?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에요. X 대신 마이너스 x가 들어갔네요. 뭐야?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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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래프가, 그래프가 x 대신 마이너스 x 넣었어요. 그렇지. y축 대칭이에요. 이 그래프는 y축 대칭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이, 사, 팔. 똑같이 지나고 이분의 일. 이런 그래프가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게 y는 이분의 일 x제곱이네요. 그렇지? 서로 어떤 관계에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무엇과? Y는 이의 x제곱과 어떤 관계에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y축 대칭이에요. 오케이? 그 다음에 삼 엑스제곱 그래프를 그려볼까요? 삼 엑스제곱 그래프는 영 넣으면 일 나오지? 영 넣으면 일 나와요. 일 넣으면 삼 나와요. 이 넣으면 구 나와요. 그렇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삼분의 일 나오네. 이분의 일보다 좀 작은 값 나오겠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이렇게 그려지겠네요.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그래요? 음. 그러면 이제 어떤 그래프도 그려볼 수 있어요? 삼의 이거 삼의 마이너스 x제곱 y축 대칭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어. y축 대칭 될 건데 어, 이거 컬러풀하게 한번 그려보자. 삼, 구 이렇게 그려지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얘가 y는 삼분의 일 x제곱. 잠깐 사라졌어. Y는 삼의 x제곱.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봐봐. x의 값이 계속 작아지면 이거 어떻게 돼? 가까이는 가는데 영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그지? 영이 안 돼. 그러면 가까이 점점점 근방으로 가네. 뭘 가져요? 점근선을 가져요. 점근선이 뭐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점근선이 뭐가 되겠습니다? 오, 오, 뭐가 되겠습니다? x축이 점근선이 되겠습니다. 다른 함수의 차이점이 점근선이 존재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이제 한번 봐봅시다. 이 그래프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볼 건데 어떻게 정리를 할 거냐면 보자. 음. 아, 이 그래프가 있고 여기 옆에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프를 보면서 쓰면 좋겠지. 정의역 뭐야, 정의역. 정의역은 대입할 수 있는 값이지. 실수 전체를 다 대입할 수 있는 거야. 어, 실수 전체예요. 좀 작게 해서 씁시다. 정의역은 실수 전체예요.
전체 집합이야, 집합. 항상 집합으로서 나오게, 나옵니다라는 거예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지 마. 어, 이렇게. 어, 이렇게. 그 다음 치역. 좀 잠 깨지? <laughs> 치역은 뭐야? 영보다 큰 부분에 대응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영보다 큰 부분 대응된다. 라는 거예요. 치역은 어떻게 되겠습니다? y바 y는 영보다 큰 부분. 양수인 집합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너무, 너무 안 보이냐? 어. y바 y는 영보다 크다. 라는 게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 다음 세 번째, 항상 지나는 점이 있어. 이 y는 에이엑스제곱에 대한 그래프야. 얘가 항상 지나는 점이 있거든? 지나는 점이 뭐냐면 잘 봤더니 항상 어떤 점을 지나요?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영 콤마 일 항상 지나지? 오케이? 얘를 나 정점이라고 부를게요. 정점이라고 부를게. 항상 지나는 점, 뭘 지납니다? 영 콤마 일을 지나는데 이거 나 뭐라고 부르겠다고? 정점이라고 부를게요. 오케이? 음. 그 다음에 점근선은 뭐였어요? X축이었죠? 아까 처음에? X축 뭐가 돼요? Y는 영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봐봅시다. 우리가 이렇게 두 가지 그래프 개형이 생기잖아. 이렇게도 생기고 이렇게 생기고, 그지? 증가하는 형태랑 감소하는 형태. 이 두 가지가 생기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 증가하는 형태는 특징을 봤더니 이 밑이 뭐보다 커요? 일보다 큰 형태예요. 오케이? 밑이 뭐보다 큽니다? 일보다 더 큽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이 밑이 일보다 더 크면 증가하는 거였지? 일보다 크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 거였어? 이렇게 그려지는 거였잖아. 그지? 어, x값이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그래프는 이제 감소하는 그래프가 있었잖냐? 이건 밑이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이렇게 됐잖아. 뭐예요? 영하고 일 사이일 때. 영하고 일 사이일 때 어떻게 되나 봤더니 감소하네. x값이 뭐 할 때? 증가할 때. y값이 뭐 하겠습니다? 감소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네 번째는 뭐냐면 이거야.
봐보자. 우리가 어떤 그래프랑 어떤 그래프를 비교했냐면 요거 에이엑스라는 그래프랑 역수 취급한 거지? a분의 일 x제곱이네? 그렇지? 그러니까 y는 뭐랑? y는 에이엑스제곱이랑 y는 a분의 일 x제곱이라고 쓰자. 오케이? 어. a가 지금 일보다 큰 경우야. 오케이? 근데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굳이 이렇게 쓸 필요는 없고 이렇게 쓸 필요는 있어. y는 a의 x제곱인데 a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은 건데 굳이 역수를 주고 싶으면 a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겠지? 그지? 어, 이 형태고 이 형태다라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이제 어떤 형태를 비교하고 싶냐면 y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랑 y는 a분의 일 x제곱의 그래프의 관계는 이거와 이거의 관계는 어떤 관계가 되는 거예요? 뭐에 대해 대칭이 되겠습니다. 이 둘 사이의 관계는 y축 대칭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둘 사이의 관계는 y축 대칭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a의 x제곱에서 a가 일보다 클 때랑 영하고 일 사이일 때 우리가 이렇게 된다라고 했잖냐, 그래프를. 일보다 클 때랑 영하고 일 사이일 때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했잖냐. 그러면 어느 것이 더 이렇게 급해지고 아니면 이제 더 널널해지고 덜, 덜 급하고 이렇게 된다라는 거잖냐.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잘 봐봐. 기준이 있는 거야, 기준이. 기준을 잘 세워보자. 기준. 기준. 오, 요 일 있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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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그지? 일을 기준으로. 이 일을 기준으로 점점 더 멀어지네. 그지? 점점 더 멀어져. 어, 밑을 한번 써볼까? 밑을 한번 써봤더니 일을 기준으로, 일을 기준으로 이가 되고 삼이 되고 이분의 일이 되고 삼분의 일이 돼요. 오케이? 정점을 지나고 점근선과 평행한 직선으로부터. 오케이? 정점을 지나고 점근선과 평행한 직선으로부터 점점점 일을 기준으로 멀어진다면 그래프가 멀어져요. 그렇지? 그래프가 이쪽도 멀어지지? 그렇지? 멀어지지? 이분의 일 봐보자. 이분의 일, 삼분의 일 갈 때 이분의 일보다 삼분의 일이 더 멀어졌지? 이분의 일보다 삼분의 일이 더 멀어졌지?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것을 한번 어, 책에 써진 거하고 똑같이 써주면, 똑같이 써주면 나는 이제 이렇게 설명하거든? 이렇게 설명하는데 똑같이 써주면 책에는 어떻게 써졌냐면, 제 책들은 어떻게 써졌냐면 이렇게 써졌어요. 음, 일로부터 멀어지면 이런 얘기는 사실 없어. 오케이? 어, 이렇게 삼분의 일, 이분의 일, 일, 이, 삼. 밑이 이렇게 밑이 일로부터 멀어지면 y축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야. 이렇게 되어 있거든. 근데 나는 어떻게 쓰냐면 사실 이제 이게 좀 더 맞는 말 같아. 근데 나는 나중에 로그랑 연관성을 주어주기 위해서 로그 함수랑 연관성을 주기 위해서 로그 함수랑 연관성을 주기 위해서 점근선으로부터 가까워진다라고 해요. 오케이? 이렇게 얘기를 해. 그리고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얘를 어떻게 쓰기도 하냐면 이렇게 쓰기도 한다라고 했어. 뭐? 정점을 지나고, 좀 길게 적으면 정점을 지나고 뭐와 평행한? 점근선과 평행한 선으로부터 멀어진다. 멀어진다. 오케이? 사실 이게 가장 좋은 이야기인데 사실 이게 가장 좋은 얘기인 것 같아. 일로부터 멀어진다라는 게 기준을 뭐 점근선을 지나고 이 정점을 지나고 정점을 지나고 점근선과 평행한 직선으로부터 멀어진다라고 하면 되잖냐? 오케이? 어. 근데 사실 너희들이 가장 기억하기 쉬운 걸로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대부분 문제집은 이 y축에 가까워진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일로부터 멀어지면 y축에 가까워지고 있지? 그지? 어, 지수함수는 y축이고 로그함수는 x축이에요. 오케이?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한번 봐봅시다. 우리가 이제 이 그래프를 뭐 할 거냐면 평행이동할 거예요. 얘는 뭐야? Y는 에이엑스 제곱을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뭐만큼 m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n만큼 평행이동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에이엑스제곱의 그래프를 x 마이너스 m 들어가고 플러스 n이 들어갔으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다라는 거야. 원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건데, 이렇게 그려질 건데, 무엇을 옮길 거냐면 정점과 점근선만 옮길 거야. 오케이? 정점과 영 콤마 일을 m만큼, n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야. 그러면은 이렇게 그려질 거고, 점근선 또한 평행이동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m만큼, n만큼 평행이동 한 거니까 정역은 뭐야? 실수 전체를 다 넣을 수 있잖아. 그지? 실수 전체 집합이에요.
전체 집합이야. 치역은 뭐가 되냐면, 치역은 뭐야? n보다 더 큰 값을 갖겠지? 그지? 어. n보다 더 큰 값을 가질 거예요. 오케이? 항상 지난 점, 정점은 뭐가 되냐면 영, 일을 m만큼 n만큼 평행이동했네. 그러면 m, n 플러스 일이라고 적어줄 수 있겠네요. 점근선은 y는 n이에요. 오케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고, 우리가 평행이동까지만 할게요. 오케이? 아, 지금 뭐, 개혐이 뭐냐 이거? 조금 미안. 개형. 아, 이렇게 미음이 있어. 미안. 안 좋은 용어같이 보이셨냐? 개형 알았지? 아, 수정할게. 오늘 수정할게. 아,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정도까지 기억해 주세요. 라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합시다. 오케이? 음. 그리고 이제 숙제는 어떻게 될 거냐면, 교재가 분명히 있었는데 어떻게 될 거냐면, 너희가 숙제가 너무 많으니까 이백팔십 유형 일, 이 기본 다지기 지수함수 일만 해오고, 그 A는 삼 다시 일 지수함수 이것만 해오고, 그리고 어 일, 이 아니, 너무 많다. 일, 이만 해오세요. 일, 이만 해오세요. 일, 이. 오케이? 아, 뽑아줄게요. 뽑아주라. 뽑아줘. 뽑아주라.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셋, 넷, 넷, 오케이.
이거 저기.